예, 말 나온 김에 학교 얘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죠. 이제 개학은 좀 미뤄졌는데 일단 9일로부터 되죠. 온라인 개학을 하는데 향후에 학교에 가더라도 정말 등교해서 가더라도 일부 학교에서는 오전반, 오후반 이런 2부제로 나눠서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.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. 이게 사실 저 어릴 적에 일부 학교에서 있었는데 조익신 반장 어릴 적에도 이런 게 있었습니까?
예, 저도 이제 초등학교 때, 그러니까 저 때는 국민학교였는데요.
예.
저도 오후반이어서 밥을 먹고 학교에 갔었던 적이 있습니다.
아, 국민학교 세대군요. 예.
그때 이렇게 서랍 안에다가 책을 놓고 와가지고 오전에 가서 이제 책 좀 달라고 한 적도 있고요.
아, 책상을 오전, 오후 다른 학생과 나눠 쓰게 되는 거죠.
예. 그렇습니다.
예.
그때는 출산율이 좀 높아서 이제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많고 또 인구가 도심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 좀 그런 오전 오후반이 있었던 건가요?
예.
저는 지방에서 살아서 사실 오전 오후반을 좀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다들 뭐 서울이나 좀 대도시에서 학교를 다녔던 분들은 경험이 있는 것 같아서.
아, 예. 예, 예. 예.
저도 최동혁 반장과 동갑이지만
네.
예.
서울에 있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저희 학교가 학생 수가 많아서 저도 한 1, 2학년 때까지는 오전반, 오후반 2부제로 학교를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90년대쯤 아닙니까?
예.
학교 다닐 때 90년대 초중반인데도 오전 오후반이 했군요.
그때까지는 국민학교였긴 했는데, 예. 예.
저는 사실 70년대부터 초등학교를 국민학교를 다녔는데 저희 때도 뭐 교실에 자리가 좀 있어서 오전반, 오후반 제가 살던 도시에는 있어서 하진 않았었습니다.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정말 뭐 20년 전에 있었던 오전반, 오후반이 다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런데 어쨌든 유은혜 부총리가 이 오전반, 오후반 이런 것들을 언급을 했다고요?
네, 유은혜 부총리가 오늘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이 얘기를 한 겁니다. 자, 최소 인원으로 출석 수업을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찾고 있다. 그러면서 이 오전반, 오후반으로 나눠 일주일에 2번 수업하는 방식으로 4월 말쯤 개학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
그래서 좀 부분적인 등교, 그 출석 수업과 온라인 원격 수업을 병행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그러면 오전반, 오후반 우리 예전에
그런 유형이 될 수도 있죠.
그렇죠.
학생 수가 많은 학교에서는 그렇게 2부제로도 다 안 되는 학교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지역과 학교 학생 수의 규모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게 운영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예상컨대는 좀 4월 말쯤 되면 그래도 부분적으로 등교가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.
네. 음. 네. 음. 4월 말부터 문을 열기 시작해서 중간고사는 반드시 지필고사로 칠 수 있도록 이렇게 계획을 짜겠다라는 말씀.
네네.
예, 중간고사는 반드시 지필고사로 할 수 있도록 하겠다. 이건 아무래도 이제 고3들이나 고등학교에 또 뭐 수능, 저 내신에 들어가죠. 그래서 그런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출석 수업이 이루어진 이후에 평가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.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등 이 대학 입시와 관련된 평가는 또 수행평가로 하지 않고 기존의 지필고사 방식으로 평가하게 될 것이라고 유은혜 부총리가 밝혔는데요. 어제 이 온라인 개학 발표 된 후에 특히 고3 또 중3을 중심으로 입시 반영 비율이 높은 중간고사를 이 수행평가로 대체하는 건 좀 공정성 시비가 갈 수 있다 이런 지적이 있었는데 이걸 좀 염두에 둔 대책인 듯합니다.
예.